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보라코인과 더불어서 카카오게임즈 관련 흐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흐름이 조금 사실 대응하기 녹록치가 않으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많은 어려움 겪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체크하시고 좋은 투자 정보 많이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라 관련해 가지고 뭐 일정에 맞게 사실 시세가 나오고 다시 지금 이렇게 좀 하락을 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보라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카카오의 코인이다, 뭐 이렇게 다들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뭐 구구절절 내용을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카카오게임즈 계열사 웨이투빗에서 운영 중인 이제 플랫폼이자 그 관련된 토큰이 보라 토큰이라고 명명할 수 있겠죠. 쓰는 보라 플랫폼에서 쓰는 보라 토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최근 관련해서 좀 이슈가 계속 나왔죠. 뭐 어제 뭐 보라 이 점 영, 이 점 영 이렇게 관련해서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프렌즈 게임즈가 뭐 메타보라라고 이제 사명을 변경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카카오게임즈가 연내 피투이 게임즈 관련해서 열 종 이상 출시 예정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작년에도 비슷한 모양새 좀 많이 봤죠. 뭐, 어, 위메이드에서도 이제 올해, 올해 기준으로 백 종, 피투이 게임을 백 종까지 출시하겠다는 그런 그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카카오게임즈도 연내 피투이 게임을 십여 종 이상 출시하겠다 하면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아직 좀 논란이 있습니다. 보라 이 점 영 관련해서 이렇게 rebranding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보라 코인, 보라 토큰의 쓰임새를 키우겠다는 것밖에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위메이드의 위믹스와 결국 뭐 비슷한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보라 생태계에 뭐 카카오게임즈나 뭐 카카오 엔터, 뭐 라이온하트 스튜디오도 작년에 인수를 했죠. 그리고 뭐 넵튠도 있을 것이고, 여기에 이제 위메이드까지, 위메이드까지 이제 생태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합류를 했다. 이란 즉슨 다시금 이제 보라의 올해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좀 카카오게임즈가 사실 카카오 계열사 전체적으로 작년에 스탁 옵션 먹튀 사태 이후에 대체적으로 좀 주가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관련해서 좀 투자자분들의 실망감도 좀 컸을 것이라, 아, 당분간은 사실 주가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좀 탄력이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죠. 카카오게임즈 일봉 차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이 선이 오십 선이죠. 오십 선 여기 근처에서 보시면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결국은 어떻게 보면 좀 절묘하게 이렇게 받고 오늘장 이렇게 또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 보시면은 중기선 오십일 선이 이렇게 좀 하락세를, 어, 있기 때문에 다시 상승으로 돌아가려면 이 일목 구름대 큰 저항선도 매물대를 넘어야 될 것이고요. 오십일 선에도 안착돼야 된다. 그 가격이 이제 핵심이 지고 있는 가격이 바로 시세적으로 봤을 때 여기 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만 원대를 어떻게 넘고 안착을 하냐에 따라서 아, 향후 흐름을, 어, 좋다 나쁘다 평가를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만약에 접근을 하신다면, 어, 적어도 칠만 원 이하에서부터 한번 다시 이렇게 하락이 나온 후에 여기서 다시 재차 한번 돌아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이 피투이 게임주, 게임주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시장이 이천오백 후반대까지 빠진 이후에 아, 지금 반등을 모색하는 가장 빠르게 신호가 나와준 그런 종목입니다. 전통적인 종목이 아니라 한동안 작년에 이제 크게 하락을 한 이후에 이렇게 조정을 길게 받은 이 종목들을 다시 바닥권을 잡으면서 돌아 나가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향후 추가적으로 뭐 지금 현재 뭐 코로나 오미크론 관련해 가지고 reopening 관련주와 더불어서 물론 뭐 이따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지만 reopening 관련주나 코로나 수혜주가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수급하는 중에서도 이런 피투이 게임 관련주들은 눈여겨봐야 됩니다. 특히나 또 뭐 컴투스 홀딩스도 지금 씨투엑스 관련해서 결국 백서를 발표를 또 했죠. 그런 점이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를 관심 깊게 보시는 분들은 칠만 원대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로 가능을 하겠다. 대신 본격적인 관심은 이렇게 팔만 원대가 넘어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수급적으로도 사실 강하지 않고, 아, 보시면은 외국인들도 지금 보시면 거의 지금 수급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죠. 과거 사실 이렇게 카카오 게임즈의 상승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이 상승 구간은 결국 기관의 매수가 이렇게 주요 원인으로 볼 수 있겠는데, 현재 이렇게 봤을 때 기관의 매수는 아직까지 과거처럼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충분히 잡을 기회가 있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카카오게임즈는 천천히 보라와 연동해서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보라, 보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결국은 과거 고점대였죠. 이게 넘기 힘든 이 자리입니다. 요 천팔백 원 선, 요 자리를 넘지 못하고 결국은, 어, 이쪽 근처에서 다시 맞고 저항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타점을 한번 보라를 볼 텐데요. 일단 네 시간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시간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음, 다소 지금 십오 선이 지금 어제 하락으로 이렇게 꺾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견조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항상 뭐 타점은 여기서부터 항상 보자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렇게 골드가 나온 이후로부터, 어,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한 직전 고점을 한 개의 고점을 넘어설 때부터 보셔도 늦지 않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보다 자세히 본다면은 아, 한 시간 차트로 넘어가면 되겠죠. 한 시간 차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사실 좀 매수하기는 좀 어정쩡하지 않나. 물론 지금 천사백 원대 근처에서는 지지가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후에 재차 한 번 더 훑고 갈 확률도 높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관점이 이렇게 보이시죠. 아까 일월 말에 네 시간 차트에서 타점이 그 중, 조금 스윙적인 타점이 나왔다면은 한 시간 차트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골드 이후에 이월 사일 이후에 이렇게 골드 난 이후에 충분히 십오 선 근처에서 잡을 기회를 많이 줬다. 그러면 충분히 지금 천삼백 원대에서 어, 지금 뭐 갖고 있어도 만약에 매도를 못 하셨더라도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충분히 천팔백 원대까지는 한 번쯤 try를 해볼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 직전 고점 저항으로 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향후 이제 다시금 보시려는 분들은 보시면은 이게 이제 다시 천사백 원대 지지를 가정하에 십오 선이 돌아 올라와서 이렇게 골드를 모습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 이후부터 보셔도 늦지 않다. 지금 현재로는 지금 비트코인 시세가 뭐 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뭐 알트들도 다 흐름이 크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좀 밀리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보십사. 그러면 적어도 이게 십오 선까지는 더 추고도 한 천사백 원대는 깨고 내려오고 그 이후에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뭐 그래도 이쪽 천사백 원대 보시면은 이렇게 과거 이렇게 좀 매물들이 있었죠. 이 구간대가 저항으로 작용을 했지만 돌파하고 지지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뭐 이 근방에서 조금 산 천사백 원대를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천삼백 원대 근처에서 십오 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지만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향후 상승세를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어, 카카오게임즈와 보라 차트 시세 흐름을 한번 정리를 해 봤습니다. 자, 시장이 아직까지는 뭐 완연하게 지금 따스한 봄날이라고는 말할 수 없으나, 아, 분명 지금 기회를 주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긴 관점으로는 당장 보기 어렵지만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들을 분석을 해서 기다린다면 충분히 수익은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체크해 주셔서 다음 영상 투자의 기회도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